십육 세기 프랑스의 천문학자이자 예언가 노스트라다무스. 그는 사행시 형태의 예언서 세기를 남겼고 수백 년이 지난 지금도 사람들은 그 문장 속에 숨은 미래를 해석하려 합니다. 그런데 놀라운 구절 하나가 있습니다. 동방의 용이 깨어나 서양을 놀라게 할 것이다. 이 짧은 문장은 전 세계 예언 해석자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. 일부는 이것이 중국의 부상을 뜻한다고 해석하지만 더 흥미로운 해석이 있습니다. 바로 한국. 불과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전쟁의 폐허 속에 있던 나라. 하지만 지금은 반도체 강국, K문화의 중심, 그리고 전 세계 군사 경제 기술 영향력 상위권. 어쩌면 진짜 동방의 용은 거대한 규모보다 작지만 강한 힘을 가진 나라, 즉 한국을 지칭하는 건 아닐까요? 또 다른 구절엔 이런 표현도 나옵니다. 새로운 지도국이 떠오르고 사람들은 그곳을 따를 것이다. 전통 강국들의 영향력이 흔들리는 지금, 세계는 새로운 리더를 찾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중심에 당신이 살고 있는 이 작은 나라가 있을지도 모릅니다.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은 단순한 우연일까요? 아니면 다가오는 시대를 미리 본 통찰일까요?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